안녕하세요. 30대 중반의 돌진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직장맘입니다. 얼마 전 아이돌이 지나면서 그간 제가 벼르고 벼르왔던 시모와의 관계를 완전히 청산한 사연을 여러분께 시원한 사이다 한방 날려드리기 위해 들려드리겠습니다. 추운 겨울에 시원한 사이다에서 죄송해요. 하지만 마음만은 아주 뜨끈뜨끈 불타오르실 겁니다. 저는 3년 정도 소개팅으로 만나 연애를 하던 남편과 1년 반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둘 다 직장인이고 남편의 경우 회사에서 야근을 하는 정도가 너무 심해서 제가 사실 연애하는 그 2년 동안 진짜로 이 남자랑 결혼을 해도 되는 건지 하는 개인적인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남편에게 실제로 일만 많이 하는 남자는 오히려 부담스럽고 싫다는 의사를 여러 번 내비치기도 했었고, 그럴 때면 자기도 일하느라 힘들어 죽겠다면서 어쩔 수 없는 일이라는 듯이 제게 이해해달라고 애원하고 매달리는 남편을 매몰차게 거절하고 헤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저도 회사를 다니니 옆에서 상사가 일을 더 하고 야근을 밥 먹듯이 하는 회사면 직원은 자연스레 그 분위기를 따라가게 되잖아요. 남편 또한 주변 환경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일을 더 하는 것이었기에 당장에는 헤어지기보다 이 사람을 더 이해하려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그리고 제 선택이 옳았던 건지 남편은 그 후에 야근이 없는 곳으로 좋게 이직을 하게 되면서 저희는 좀 더 서로가 원하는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자연스레 그때부터 결혼 얘기가 흘러나오다 1년 정도의 준비를 하곤 결혼에 골인했습니다. 결혼을 할 때에 사실 탈이 참 많았습니다. 저희가 결혼하면서 시댁에서 돈 한 푼 받지 않았었어요. 이유는 당연히 시댁에서 돈이 없다고 하셨기 때문인데요. 저희 친정에서도 어째 돈 100만 원을 보태줄 생각을 안 하냐며 참 궁상맞은 시댁이라고 결혼 반대를 하셨고, 그 때문에 저희 부부가 살짝 깨질 뻔한 때도 있었는데 제가 그 와중에 모든 걸 무릅쓴 채 이 결혼을 끝까지 감행하려고 했던 이유는 바로 다름 아닌 남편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부모님의 모습에 처절하고 부끄러워하고 고개도 못 들고 잘못했다고만 하고 있는 남편이 불쌍해 미쳐버리는 줄 알았거든요. 부모가 돈이 없는 게 왜 자식 잘못일까 싶어서 남편 편에 서서 저희 부모님한테 대들기도 엄청 대들었고, 저는 정말 태어나서 저희 부모님과 그렇게 오래도록 징하게 싸워본 적이 또 없었답니다. 결국 자식 손 들어주시며 저희 부모님께서는 돈 때문에 시집살이 시키지 마 라는 말과 함께 저희 결혼식 비용부터 시작해서 대출 껴 집 살 때도 상당한 돈을 보태주셨고, 그 덕분에 저희는 둘이서 열심히 돈 벌어서 집 대출금 갚아나가며 친정부모님 용돈도 이자로 생각하면서 다달이 50만 원 보내며 은혜를 갚는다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돈 필요하실 일이 잘 없으신 분들이시고 두 분이서 모아놓은 돈도 많으셨기 때문에 제 용돈이 굳이 필요는 없으셨지만 명절이나 특별한 날이 되면 배로 용돈을 드리면서 저희 마음을 표현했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이러한 생활 패턴은 변함이 없을 것 같아요.
문제는 이 사실을 안 시부모님의 태도였습니다. 결혼할 적에도 돈 한 푼 되지 않으셨던 시부모님은 하객들은 꽉 채워 부르셨으며 그 하객들이 낸 축의금은 모조리 다 개인 지갑으로 챙겨가셨거든요. 그 모습에 저희 부모님은 입을 다물지 못하실 정도로 기분 나빠하셨고 시부모님은 사돈의 기분이 어떠실지 안중에도 없으셨는지 그냥 콧노래 흥얼거리며 축의금 확인하시고 마지막 뷔페 음식까지 싹 다 담아서 챙겨가셨습니다. 뭐 오죽했으면 제 옆에서 결혼식 끝까지 붙어서 도와주고 있던 제 친구가 시집가는 친구한테 너 이 결혼 정말 진심이야? 라며 혀를 내둘렀을 정도였다니까요. 그 바람에 친구 앞에서 자신 없다며 눈물 한번 쏟을 뻔하다가 친구가 겨우 어르고 달래 마스카라 번질 일은 없었네요. 아무튼 그 정도로 돈에 대한 자존심도 없으시고 마냥 없다고 거지근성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으시던 저희 시부모님은 결혼식장을 시작으로 지난 결혼생활 내내 돈 가지고 아우성이었어요. 친정에서 집을 해준 거나 다름없다면서 대출금에 대한 개념도 없는 와중에 이 집 팔고 시골에 저택 안에 짓고 살자 면서 본인들을 당장 모시고 살라고 한 3달 정도를 저한테 닥달한다고 전화를 하셨던 분들입니다. 시아버지는 시어머니 등살에 못 이겨 옆에서 늘 맞장구를 쳐주는 듯한 모습이었고 시어머니는 뭐가 그리 당당하고 자신 있던지 돈 얘기를 저와 제 아들 앞에서 아무렇지 않게 뱉어내었습니다. 이 집 대출금 갚을 때까지 그리고 아이들 대학 다 보낼 때까지 절대 안 팔 거예요 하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시부모님은 절대로 이해를 못하셨어요. 최근 아파트 집값이 굉장히 올랐잖아요. 사실 저희가 이 집에 살 때도 경제적으로 풍족한 것은 아니었지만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저희 어머니가 경매로 구하게 된 시가보다 저렴한 집이었거든요. 그렇게 대출 끼고 겨우 아파트 입성을 했는데 만약 시어머니 말대로 이 집 팔고 시골에 저택을 지었으면 완전히 빚지는 꼴이었을 거라 생각을 하니 더더욱 아찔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당장 같이 대저택에서 사는 상상을 하기에만 바쁘셨어요. 집 사준다고 합가한다고 한 적도 없는데 혼자서 김칫국 퍼마시더니 결국 남편이 제대로 나서서 제발 좀 부끄러운 줄 알고 조용히 계세요 라는 한마디를 했다는 이유에 자존심이 퍽 상했는지 그 얘기는 쏙 들어가 버렸습니다. 물론 가끔 아파트 끼고 살면 뭐하냐며 당장이라도 팔라는 소리를 해대긴 했지만 저랑 남편이 철저히 무시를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불필요한 대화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따로 잘 살다가 제가 임신을 하게 되면서 다시 시어머니의 간섭 비슷한 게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자기 아들 핏줄이니까 자신에게도 잔소리하고 간섭할 권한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그 간섭하는 방식이 아주 참신하다 못해 희한했습니다.
뱃속 태아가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를 올릴 테니 돈을 달라고 하는 건 물론이고 아들이 태어날 수 있도록 유용한 점쟁이한테 부적을 받아오겠다면서 돈 500만 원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아니 요즘 세상에 아들이고 딸이고 돈 500만 원까지 들여서 성별을 바꾸려는 집구석이 어딨나요? 전 오히려 딸이면 평생 친구가 생길 것 같아 너무 든든하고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돈 500이 누구 집 애 이름이냐? 라고 남편이 참다 참다 또 따져 물으니 시어머니는 네 처갓집에 그 돈은 별거 아닐 거야 라면서 저희 부모님께 그 돈을 받아내라는 식으로 급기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기분이 나쁘다며 전화를 끊었는데 두고두고 열이 받더라고요. 우리 부모님한테 결혼식 비용에 집 사는 비용도 다 받아놓고서 기껏 애 생겼다니까 한다는 말이 진심 어린 덕담이 아닌 기도하겠다고 돈을 달라니 또라이 같은 시어머니 썰을 제가 이 채널을 초창기부터 구독해왔던지라 참 많이 듣고도 살았지만 우리 시어머니도 만만찮게 신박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애기 막달이 되었을 때에도 여기저기 저희 친정 부모님은 말할 것도 없고 주변 친구들 오바에서 사돈의 팔촌까지 저희에게 순산 기원한다는 축하의 말을 보내주고 크고 작은 선물들부터 중고 물품까지 정말 많이 챙겨줬어요. 그런데 그때까지도 시부모님은 어찌 두 분이 쌍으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을 애가 건강하게 태어나길 바란다는 덕담 한 번 안 하더라고요. 급기야 그간 남편이 시부모님께 부모님이니까 혼자 재량으로 다달이 20만 원씩 보내고 있었는데 실수로 장인 장모께 아파트 사주신 것도 있고 결혼 준비부터 비용을 싹 다 지불해 주셨기 때문에 용돈을 더 드리고 있다는 말을 했다가 제대로 꼬투리가 잡혀서는 그날 시어머니 시아버님이 저한테 번갈아 연락이 와서는 네가 왜 내 아들 돈을 네 부모한테 갖다 바치니? 라면서 아주 신랄하게 욕을 먹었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저한테 미안해 죽으려 하고 저를 대신해서 시부모님께 집 구해준 감사로 이자를 생각하며 자발적으로 보내는 돈을 왜 엄마 아빠가 난리야 라면서 막다른 산모한테 지금껏 안부 한 번 없더니 또 돈 때문에 연락을 해선 욕을 퍼부어? 라면서 너무하다며 울부짖었고 부모가 창피해 죽겠다는 남편을 대신해 제가 대신 저희 애 낳고도 절대로 연락하지 마세요 라는 한마디를 던지곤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도 이렇게 말을 하기까지 절대로 속 편한 게 아니었고 옆에서 여전히 고개를 숙이고 있는 남편을 보기가 누구보다 미안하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막달인 와중에 시부모님은 특히 시어머님 입에서 튀어나오는 돈 얘기만 들으면 제가 진짜 진절머리나 미쳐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얘한테 좋은 것도 아니었고 스트레스로 애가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그게 더 걱정이었어요. 저는 엄마니까 제 뱃속 애기를 먼저 생각하는 게 맞다는 결론을 낸 것이었죠. 남편도 잘했다고 미안하다고 몇 번이나 저를 다독여줬고요. 그렇게 또 한동안 잊고 잘 지내는가 싶었는데 결국 불안불안하던 시어머니가 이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저희 부부가 아이를 낳을 때에도 남편은 아직 시부모님께 화가 풀리지 않은 상태여서 아이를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 코로나로 가족면회가 많이 까다로워서 저희도 그냥 이참에 몸조리나 잘하고 퇴원을 해서 차근차근 아이를 보여드리자면서 생각을 마쳤고, 저는 따로 산후조리원을 거치지 않은 채 병원에서 하루 더 머물다가 곧장 저희 친정으로 갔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너무나 좋아하셔서 저희 오빠네가 아이를 낳았을 때도 새언니 스트레스 없이 몸 관리하라고 조리원에 보내줬고, 아이를 집에 데리고 와서도 엄마가 사돈 어르신이랑 같이 번갈아가며 아이 돌보는 걸 도와주셨거든요. 이번에는 제 몸 관리까지 본인이 직접 해줄 수 있다면서 자신 있게 말씀을 하셔서 저는 따로 산후조리가 거창하게 필요 없던 와중에 마음 편한 엄마한테 기대어 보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친정으로 들어간 지 일주일 정도 되었나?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어요. 일부러 받지 않고 무시를 했는데 몇 번 부재중으로 한참 걸려오더니 또 당분간은 전화가 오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애를 낳은 것 같은데 소식이 없어 연락을 하셨나 싶은 마음에 제가 정말 마음이 약해지면 안 되었는데 저도 모르게 남편에게 그래도 인사를 드려야 하지 않냐? 하며 먼저 제안을 했고, 저의 태도에 남편도 생각을 고쳐먹은 건지 한 번은 보여드려야지 하며 마지못해 수긍을 하다가 결국 제가 한 달 정도 후 저희 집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시부모님을 불렀습니다. 그런데요, 아이를 처음 보자마자 시어머님은 아들이 아니네. 그러니까 나한테 돈 줬으면 아들 만들 수 있었잖아. 라면서 본인한테 돈 주고 부주고 사지 않아서 애가 딸이라는 말을 호들갑을 떨며 하기 시작했습니다. 애는 막 어른이 앞에서 큰소리 내니 눈이 동그랗게 떠졌다가 급기야 울기 시작했고, 그럼에도 애 보챈다는 신경질과 함께 돈 얘기를 이어나가는 시어머니를 뒤로하고 오로지 시아버지만이 딸아이가 신기하다는 듯이 손을 만지작거리시며 묘한 표정을 지었어요. 아무래도 아버님의 눈에는 이 갓난아기가 너무 소중하고 또 예뻐 신기하셨던 것 같은데, 반대로 시어머니는 참 입에 아주 그냥 모토를 단 건지 쉬지도 않고 얘기를 하더니 급기야 부정 얘기에서 저희 부모님께 용돈을 더 주는 얘기, 그리고는 어느새 백일잔치를 준비해야 한다는 새로운 얘기까지 꺼냈습니다. 어머님의 말씀으로는 백일잔치를 반드시 해야만 애가 앞으로도 잘 살 거라면서, 그러니 백일잔치를 준비하고 친척들한테 백일떡 돌릴 준비도 같이 하라는 겁니다. 백일떡을 돌리면 돌리는 거지 왜 친척들한테만 백일떡을 돌리냐고 물어보니 시어머니는 너네 부모님은 그동안 용돈 더 받았잖아. 뭘 떡까지 돌려. 라며 애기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한테 백일떡 돌릴 필요 없고 왕래도 잘 없는 남편 쪽 친척들한테 떡을 돌리라더군요. 아주 그냥 만날 때마다 신박한 개소리를 싸지르는 시어머니가 이쯤 되면 별에서 온 외계인 뭐 그 정도 되는가 싶어서 한숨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냥 어이없이 헛웃음이 나와버리고 말았죠. 또다시 시작된 돈 얘기에 백일잔치를 준비하지 않으면 넌 정말 시어머니를 개새끼만도 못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라면서 예절을 앞세워 강요를 하기 시작하는 시어머니는 급기야 반드시 자신이 주는 명단의 사람들을 다 초대할 수 있을 만한 큼지막한 백일잔치를 하라고 하더군요. 시어머니 한 사람이 생각하는 인원만 무려 50명 가까이 되었습니다. 아주 그냥 며느리 돈으로 지 주변에 굶어 죽고 있는 불우이웃을 다 데려다가 잔치밥을 먹일 생각이었나 보더군요. 남편은 기가 막히다는 듯이 듣고 있고 시어머니는 네 엄마 아빠한테 해달라고 해. 그 돈은 돈도 아니잖아. 하면서 자꾸만 애먼 저희 부모님의 돈을 주제넘게 언급했습니다. 급기야 니들한테 돈 주고 돈 받고 돈으로 니들 환심 사서 우리랑 얘기도 못하게 하는 거 아니야? 네 부모가 딱 고롭고 재수가 없는 인간들이여. 라고 말을 했습니다. 제가 뭐라고요? 라면서 언성을 높였고 남편이 울며 겨자 먹기로 자신의 부모를 집에서 내쫓았고 그렇게 옆에서 애기랑 논다고 정신없었던 시아버지도 얼떨결에 시어머니와 함께 저희 집에서 완전 쫓겨났습니다. 일부러 자고 가려 했는지 옷가방까지 챙겨서는 저녁 시간에 오셨던 시부모님은 결국 자신의 주둥이 때문에 잠은커녕 저녁도 못 먹고 까만 밤중에 추위를 견디며 집에 돌아가게 되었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곧이어 연달아 터졌습니다. 시엄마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분했는지 저희 친정엄마한테 전화를 하신 겁니다. 다짜고짜 전화가 오는 사돈의 전화를 받은 저희 엄마 귀에다가 시어머니는 쌍놈들이 돈만 많아가지고 자식 철룡 끊게 만들어? 라면서 니들 것들 노망나면 벽이 아니라 돈에 똥칠하고 늙어 죽으라고 내가 기도할 거야. 라고 하셨다더군요. 그 밖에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들을 미친 듯이 뱉어내시고는 정확히 확 죽어버려 이것들아! 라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으셨다네요. 그 전화로 엄마는 엄마대로 상처를 받아 난리가 났고 옆에서 전화를 들은 저희 친정아버지가 무엇보다 노발대발 난리가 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밤중에 저희 아버지는 저희 부부를 씩씩거리며 시댁으로 불러내셨고 말씀으로는 네 시부모 죽이러 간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랑 남편이 정말 허겁지겁 시댁으로 갔습니다. 다행히 시댁에 가자마자 저희가 친정 아버지보다 먼저 도착을 한 건지 집안에서는 아무 일이 없었는데 저희 도착하고 정말 10분도 안 돼요. 밖에서 저희 아버지가 문을 두들게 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제가 먼저 나가 아버지를 달래려고 했지만 아버지는 내 마누라한테 죽으라고 한 년 나와! 나와! 하면서 시어머니를 찾기 시작하셨고 급기야 시어머니를 보자마자 달려들어 뺨 한 대를 갈기시더니 그 옆에서 말리고 있는 시아버지까지 주먹으로 한 대 날려버리셨습니다.
마누라 관리 똑바로 못한 죄라는 이유에서였죠. 아빠는 씩씩거리며 뒤에 있던 저와 남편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초지종을 설명했고 곧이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저마저도 열불이 나서 감히 우리 엄마한테? 라며 씩씩거리자 남편은 중간에서 안절부절 못하면서 막 자기 부모님께 사죄하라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빠가 시어머니를 향해 당장 내 마누라한테 가서 무릎 꿇고 사과해. 안 그럼 내 손에 뒤진다. 라고 아주 그냥 한 대 더 치겠다며 막 발악을 하시는데 겨우 저와 남편이 말리고 있자 시어머니는 겁이 났는지 막 중심도 못 잡고 뒷목을 잡으시더라고요. 이내 아빠가 니년 모욕죄로 고소하고 내 딸 이혼시킬 거라고 네 아들 애딸린 이혼남 되면 그거 다 네 탓이라며 시어머니를 향해 당장 고소한다며 난리를 피우니 남편은 남편대로 저희 아빠의 불같은 성격을 잘 아는지라 제발 고소하지 말아달라며 아빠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돈이 없어도 고소를 하면 돈이 나간다는 것 정도를 알던 시아버지는 따라서 저희 아빠 앞에 무릎을 꿇었고 졸지에 집안의 남자들이 모두 다 저희 친정아버지 앞에 머리를 조아리자 시어머니는 2차로 뒷목을 잡았어요. 하지만 아빠는 거기서 절대로 화를 풀지 않으셨고 남편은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돈을 드릴 테니 고소하고 이긴 셈 쳐달라며 그 자리에서 계좌이체로 돈 100만 원을 저희 아빠한테 보내버렸습니다. 그러자 저희 아버지는 그 돈으로 어디 가서 제대로 쓰겠냐며 와이프랑 제주도라도 놀러갈 테니 돈 100만 원을 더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잠깐 망설이더니 바로 네, 알겠습니다. 하고 아빠 계좌로 돈 100만 원을 추가로 쏴줬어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뒷목을 잡은 채 돈 100만 원이 우습냐? 하며 3차로 쓰러졌고요. 저는 이내 돈 받으면 된 거라며 맥값 번셈치라고 아빠를 진정시키며 그 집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그 후 엄마 아빠는 돈 100만 원은 다시 남편의 계좌로 보내셨고 남은 돈은 시어머니 죄값 겸 용돈 땡겨받은 셈 치겠다며 진짜로 돈 들고 제주도 여행을 다녀오셨어요. 문제는 제주도 여행 가는 비행기 안에서부터 돌아오는 여정까지 죄다 하루에도 수십 장씩 카카오 스토리에 도배를 해놓으신 바람에 아주 저까지 다 민망할 정도였고 결국 그 꼬라지에 배가 아팠는지 시어머니는 몇 번이고 연락이 와서는 진짜로 내 아들 돈 들고 제주도 간 거야? 이것들 미친 것들 아니야? 라며 승질을 내시다가 다시금 내가 잘못했다. 그러니 그 200만 원은 다시 우리 아들한테 돌려주라고 좋게 말해주면 안 되겠니? 라고 또 자존심 구겨가며 말을 하더니 급기야 제가 왜요? 이미 호텔에서 브런치 먹고 호텔 온천이라 여행 다니시며 그 돈을 벌써 다 썼는데 라고 말을 하니 한참 답장이 없다가 결국 스스로 카카오톡을 탈퇴했습니다. 저는 그날부터 철저하게 시어머니를 사람 취급 안 하며 무시하고 지내는 중이고요. 카카오톡을 탈퇴해서 문자로만 주고받을 수 있는데 그마저도 저한테는 안 좋을 것 같아서 현재 차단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문자를 해와서는 애가 보고 싶단 개소리를 지껄이시길래 우리 엄마한테 싸가지 없게 군 년은 상대 안 한다? 라는 한 문장 남겨놓고 차단시켰어요. 덕분에 아예 전화로도 말 한마디 주고받을 수 없는 관계가 되어버렸고요. 남편도 그날 일이 너무나도 떠올리기 힘든 일이라 생각이 들었는지 자기 부모님에 대해서는 그 어떠한 언급도 앞으로 절대 하지 말아달라고 신신당부를 한 덕분에 시댁 없이 고아로 사는 저희 남편과 아이를 내조하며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중이랍니다. 돈으로 찌질한 것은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로 사람들이 자존심 없이 그리고 개념 없이 말을 뱉어내는 사람일 줄은 감히 상상을 못했습니다. 웬 신박한 소리만 지껄이는 시어머니에게 늘 제대로 된 복수를 못해주고 또 욕 한번 해준 적이 없어서 속에 남고 분했었는데 이번에 우리 아빠 손에 빰 따고 얻어맞은 것도 모자라 지 자식과 남편이 머리까지 조아리는 모습을 봤으니, 게다가 그렇게 돈돈거리더니 아들의 돈 200만 원을 툭 가져가 버리는 모습을 코앞에서 봤으니 얼마나 혈압이 올랐을지 감히 상상도 안 되네요. 아이고 꼬셔라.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